잠재의식은 땅과 같다. 그 속에 무엇을 심든 전혀 상관하지 않는다. 잠재의식에 심긴 생각은 행동으로 고스란히 드러난다. 상상과 판단이라는 능력으로 아무리 멋진 그림을 그려냈어도 반복 없이는 잠재의식이 될 수 없다. 오직 반복을 통해서만 그림에 담긴 생각을 잠재의식 속에 심을 수 있다. 안녕하세요. 나의 소리책갈피 소리내어 읽다입니다. 세상 만물은 끊임없이 움직이며 주파수를 만들어내고 인간의 생각이라는 에너지가 어떤 주파수를 만날 때 강력한 힘, 파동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것을 진동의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이 진동의 법칙을 오랜 시간 설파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올해 초 세상을 떠난 밥 프록터입니다. 40년 넘게 잠재의식의 힘을 연구해온 전설적인 자기개발 구루죠. 그가 말하는 진동의 법칙은 이런 겁니다. 어떤 한 사람이 가난하다면, 즉 지금 돈이 없고 이전에도 부를 쌓아본 적이 없다면 단순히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만으로는 부를 끌어당길 수 없다는 겁니다. 가난한 상태에 머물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가난의 진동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고 자신의 주파수를 바꿔야만 우리의 인생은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이와 같은 내용으로 밥 프록터가 마지막까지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담긴 책이 출간됐습니다. 밥 프록터 부의 확신입니다. 이 책에는 매회 전석 매진을 기록한 그의 세미나에서 공개됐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데 방해가 되는 잠재의식의 습관, 즉 패러다임이 무엇인지, 또 그가 밝혀낸 진동의 법칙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작동하는지, 패러다임은 어떻게 나를 지배하는지, 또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프록터 부의 확신입니다. 마음의 작동 원리를 알아야 나아갈 수 있다.
어떤 남자가 정상 체중보다 30kg이나 더 나가는 과체중이어서 살을 빼기로 마음먹었다고 하자. 그는 다이어트를 시작한다. 처음에는 2kg을 빼고 다음에는 3kg을, 그러다 5kg까지 뺀다. 그런데 이때 그가 먹어서는 안 될 음식을 먹기 시작한다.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패러다임이 개입해서 그를 평소대로 돌려놓은 것이다. 다이어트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적용하는 시작점이지만 사람들은 다이어트를 그런 식으로 바라보지 않는다. 어떻게 새로운 패러다임을 사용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식습관을 바꾸려고 할 때 부딪히는 힘을 이해하지 못한다. 그래서 열의 아홉은 실패하고 만다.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했다 말았다 하는 이유도 이것이다. 패러다임은 자동 온도 조절기나 자동 조정장치와 똑같이 움직인다. 우리의 행동 패턴을 제어하며 우리가 먹는 음식, 운동, 그 외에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을 통제한다. 위 사례의 남자는 패러다임이 어떻게 자신의 식습관을 조종하는지 이해해야 한다. 대부분 다이어트가 효과 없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사람들은 잠재의식 속 패러다임이 자신을 제어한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다. 그래서 자기가 무엇과 싸우는지도 이해하지 못한 채 머릿속 프로그램과 싸우려고 애쓰며 보이지 않는 적과 거래한다. 결코 쉬울 수가 없다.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자신을 방해하는 적을 알게 되기 때문이다. 그 적이 바로 패러다임이다. 하지만 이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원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실패했다고 느낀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명령을 내린다. 하지만 우리는 그 명령에 따르지 못한다. 패러다임은 어떻게 나를 지배하는가? 규율은 해결책에서 큰 몫을 한다. 규율은 스스로 명령을 내리고 그 명령에 따르는 능력이다. 그러나 성공적으로 자기 자신을 규율하려면 자신이 무엇으로 스스로를 통제하는지 이해해야 한다. 즉, 자신을 지배하는 패러다임이 무엇이고 그 패러다임이 우리의 생각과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해야 한다. 이를 이해하지 못할 때 우리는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게 되고 늘 지게 된다. 패러다임이 어떻게 우리를 통제하는지 이해할 때 게임을 뒤집을 수 있다.
패러다임이 무엇이고 어떻게 자신을 제어하는지 이해할 때 사람들은 다이어트를 계속 유지하고 적당히 먹을 수 있다. 몸이 마음의 도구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몸을 통제하기 시작하고 몸은 마음의 작용에 복종한다. 제임스 앨런은 위대한 생각의 힘에서 이렇게 말했다. 몸은 섬세하면서 마음대로 모양을 만들 수 있는 도구로 강하게 새겨진 생각에 기꺼이 반응한다. 그리고 생각의 습관은 좋든 나쁘든 몸에 영향을 미친다. 이 원칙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매일 자신을 통제하고 훈육하느라 힘겨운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다. 자기가 무엇과 싸우고 있는지조차 모르기 때문이다. 자기가 싸우고 있는 대상을 이해하고 규율과 욕망을 조합해 활용할 때 비로소 승리할 수 있다. 그렇다면 새로운 패러다임을 잠재의식에 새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무엇보다 자기개발에는 결승선이 없음을 이해해야만 한다. 우리는 무언가를 공부하고 끝내는 데 익숙하지만 실은 절대로 공부하는 것을 끝마칠 수 없다. 절대로 우리가 원하는 만큼 우리 자신에 대해 알지 못한다. 우리는 계속해서 패러다임을 바꿔나가고 있고 우리의 결과 역시 계속 만들어 나가는 중이다. 만일 패러다임을 이해했다면 패러다임을 바꾸기를 게을리하거나 멈추지 말아야 한다. 우리의 가능성은 완벽하다. 물론 어떤 이들은 자기가 완벽하다고 말하지만 실은 그 누구도 완벽하지 않다. 그저 같이 어울리기 지루한 사람들일 뿐이다. 그러나 우리의 가능성은 완벽하다. 나는 새로운 목표를 추구할 때 어쩔 수 없이 조금은 불편해지리라는 것을 안다. 때론 멈추고 싶은 유혹이 들 수도 있다. 물론 죽는 날까지 뒷짐진 채 관성에 따라 움직일 수도 있고 편안하게 지낼 수도 있지만 그러면 너무나 비참할 것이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계속 성장해야만 한다. 지금의 자신을 다시 평가하라. 우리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일을 바꿔놓는 것은 반복이다. 관건은 우리의 신념 체계를 바꿔놓을 생각에 반복해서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우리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이야기하고 우리가 왜 그토록 훌륭한 사람인지 온갖 근거를 들어 지지하는 말에 계속 귀를 기울여야 한다. 그런 말을 듣고 또 들을 때 우리는 그 말을 믿기 시작한다.
어떤 사람에게 거짓말을 자주 하면 결국에는 거짓말을 믿게 된다. 히틀러가 이를 증명했다. 히틀러는 독일 국민에게 거짓말을 했지만 너무나 설득력이 넘친 나머지 사람들은 그를 믿었다. 터무니없는 일이지만 이들은 너무 자주 들었기 때문에 거짓말을 믿는 것이다. 왜 우리는 그렇게 믿을까? 어린 시절에 반복해서 듣다 보니 그 이야기가 마음속에 프로그래밍 된 것이다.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들은 결과 이야기는 믿음이 되었고 믿음은 점점 더 확고해졌다. 우리는 뭔가를 인식하게 된 순간부터 이야기를 들었고 이야기는 믿음이 되어 우리의 신념체계에 자리 잡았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계속 재평가해야 한다. 어떤 조건이나 환경 때문에 뭔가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마다 할 수 없다는 그 믿음이 타당한지 살펴봐야 한다. 그리하여 자신에게도 절대적이고 위대한 부분이 있다고 믿는 단계에 이르러야 한다. 우리에게는 놀라울 정도로 멋진 구석이 있으며 그 훌륭한 능력을 평생 개발할 수 있다. 얼 나이팅게일이 언급했듯이 우리의 몸은 1초에 약 4천만 개의 세포를 만들어내는 속도로 변화한다. 우리는 끊임없이 일어나는 변화 속에서 살고 있는 것이다. 우리의 믿음은 바뀔 수 있으며 항상 변화한다. 이 변화에는 더 높은 곳을 향한 성장과 확장, 더욱 충만한 표현이 따라야 한다. 보이지 않는 생각을 믿는 법. 새로운 신념 체계를 세우면서 사람들은 당장 원하는 결과를 마주하지 못할 때 자신감을 잃을 수 있다. 스스로에 대한 새로운 비전이 단기간 내에 성과를 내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문제를 이해하려면 두 가지 차원을 다뤄야 함을 깨달아야 한다. 즉 의식적인 차원과 무의식적인 차원이다. 우리는 어떤 존재를 의식적인 차원에서는 믿지만 무의식적인 차원에서는 믿지 않을 수 있다. 예를 들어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를 읽은 뒤 자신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으리라고 믿게 되었지만 돈을 벌고 있지는 않다고 하자. 문제는 어디에 있을까? 문제는 믿음이 그저 이성적으로만, 즉 의식적인 차원에서만 존재한다는 것이다. 믿음은 주관적인 마음으로 통합되어야 하며 잠재의식 속에 올바르게 뿌리를 내린 후에야 성과로 발현된다.
믿음과 행동이 통합되어야 한다. 나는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 라고 말하면서 행동하지 않는 까닭은 믿음이 잠재의식 속에 뿌리를 내리지 못했기 때문이다. 반복과 시각화를 통해 믿음은 잠재의식 속에 뿌리를 내리고 성과로 드러나기 시작한다. 사람들은 세미나에 가고 책을 읽고 오디오 강연을 듣지만 성과가 나지 않아 금세 좌절하고 만다. 이들은 눈으로 볼 수 없는 온갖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일부다. 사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가장 큰 세계다. 그 무엇도 만들어지거나 파괴되지 않고 진동의 법칙에 따라 만물은 서로 다른 주파수로 진동한다. 그러나 모든 주파수는 한 단계 위의 주파수와 한 단계 아래의 주파수에 맞물려 있기에 만물은 연결되어 있다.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는 세계는 연결되어 있다. 나폴레온 힐이 말했듯 사람들은 부자가 되는 고지를 7cm쯤 남겨두고 멈춰버린다. 잠재의식에 휘둘려 반응하지 마라. 빅터 프랭클 박사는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놀라운 책을 썼다. 정신의학자였던 그는 제2차 세계대전 중에 강제 수용소에서 갇혔던 경험과 관련해 다음과 같이 썼다. 당신이 당하는 정신적 또는 신체적 학대와 상관없이 그 누구도 당신이 생각하고 싶지 않은 것을 생각하게 만들 수는 없다. 그는 모든 상황과 그 상황에 대한 우리의 대응 사이에는 틈이 있다고 지적했다. 그 틈은 1000분의 1초일 수도 있지만 그 사이에 우리는 반응할 것인지 대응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다. 단순히 반응만 한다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상황이나 다른 사람에게 넘기는 것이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말에 내가 화가 났다면 나는 그에게 내 선택권을 넘겨준 것과 같다. 그가 나를 화나게 하도록 허용하고 생각하기를 멈추고 잠재의식에 휘둘린 것이다. 대응은 다르다. 누군가 나를 화나게 하는 말을 했다면 한번 주위를 둘러보고 이렇게 생각한다. 왜 저 사람이 그렇게 말했는지 궁금해. 하지만 그 말은 진실이 아니야. 나는 그가 말한 것과 달리 정말로 멋진 사람이거든. 저 말을 인정할 필요가 없어.
사람들은 대응을 배워야 한다. 나는 아이들에게 대응을 가르쳤고 실제로 아이들의 삶이 바뀌었다. 무슨 일이 벌어지든 그 일에 대응을 했기 때문이다. 나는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해주었다. 네가 어떤 일에 반응을 해버리면 네가 아는 다른 모든 것이 너를 지배하게 돼. 너 자신이 너를 지배하지 못하게 되는 거지. 반응이 아닌 대응을 하려면 자신이 반응하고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우리는 평소에 너무도 빨리 반응한다. 아무리 잠시 멈추고 생각하라고 권해도 그러기가 어렵다. 학교에서도 생각하는 법을 배우지 않는다. 생각은 어떻게 키보드를 누르는지, 어떻게 피아노를 치는지 배우는 것과 똑같이 배울 수 있는 과목이다. 우리는 귀납적으로 사유하도록 훈련받을 수 있고 외부에서 벌어지는 일에 반응하지 않고 대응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결심할 수 있다. 그리고 틀림없이 잘 해낼 수 있다. 물론 나는 절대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아니다. 나도 가끔은 반응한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내가 반응한다는 것을 깨닫고 멈춘다. 반응해서는 이길 수 없기 때문이다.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드는 세 가지 규칙. 다음은 몇 가지 기본적이고 간단한 규칙이다. 이 규칙을 따르면 승리하지만 따르지 않으면 패배한다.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좇고 싶다면 무조건 따라야 하는 세 가지 규칙이 있다. 첫 번째는 결정이다. 두 번째는 시각화의 이해다. 세 번째는 규율이다. 이 규칙들은 내가 태도를 계속 올바르게 유지하고 나 자신과 회사를 위해 상황을 올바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방법이기도 하다. 자기개발 분야에서 네빌 고다드의 업적은 내게 커다란 영감을 안겨주었다. 내 태도를 부정적인 쪽에서 긍정적인 쪽으로 바꿔놓은 한 가지는 잠자리에 들기 직전 네빌이 했던 다음 질문을 반복하는 것이었다. 만약 내 꿈이 이루어졌다면 내 기분은 어떨까? 나는 매일 다양한 질문을 하고 다양한 꿈을 그리며 무엇보다 기분을 아주 중요하게 여긴다. 핵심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느끼느냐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대로 된다. 생각은 의식적인 마음이고 기분은 잠재의식이기 때문이다. 이것이 인간이라는 존재의 보편적인 측면이다. 느끼기 위해서는 그 꿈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는 것, 즉 시각화가 필요하다.
결과를 향해서가 아니라 결과에서 출발해야 한다. 제대로 했다면 올바른 길을 따라갈 수 있고 목표가 현실로 드러나는 것은 단순히 시간 문제일 뿐이다. 이미 우리는 지성과 감성, 마음속으로 그 목표를 이뤄냈기 때문이다. 물론 누구도 그 생각의 잉태기간이 얼마나 되는지는 알지 못한다. 여기서 신념이 필요하다. 뛰어난 성과를 내는 패러다임의 또 다른 측면들을 살펴보자. 첫 번째 생각은 당신이 어떻게 느끼고 행동하는지에 책임을 지라는 것이다. 에너지는 우리를 통해 흐르고 그 에너지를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있다. 모든 것이 우리에게 달려있다. 신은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정해주지 않는다. 그 결정은 우리가 한다. 두 번째 원칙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결정하고 마치 이미 얻은 양 행동하는 것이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한 가지 상태가 아니라면 다른 상태로라도 이미 이곳에 존재한다. 대부분 사람은 그 점을 이해하지 못한다. 즉 그 무엇도 창조되거나 파괴되지 않으며 모든 것이 이미 이곳에 존재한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 우리가 결정할 때 유일하게 해야 할 일은 바로 이 질문을 하는 것이다. 나는 진정 이 일을 원하는가? 규칙 1. 어떤 사람이 될지 결정한다. 우리는 우리의 의식을 원하는 주파수까지 올려놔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목표에 도달할 수 없다. 앞으로 되고 싶은 사람처럼 행동하라. 그 주파수에 도달해 그곳에서 살아가라. 이것이 바로 소망이 결과로 나타날 유일한 방법이다. 대부분 사람은 목표를 세우기만 할 뿐 도달하지 못한다. 자신이 되고 싶은 사람처럼 행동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 독일의 문호 괴테는 이렇게 말했다. 무엇을 할 수 있기 전에 우선 무언가가 되어야 한다. 규칙 2. 현재형 인생 시나리오를 쓴다. 내 세미나에서 제시하는 한 가지 기술은 자신의 인생 시나리오를 현재형으로 쓰고 녹음해서 들어보는 것이다. 어떻게 살고 싶은지, 무엇을 원하는지 가능한 한 자세히 써야 한다. 또한 언제나 현재형이어야 하고 그 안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야 한다. 자신의 인생 시나리오를 한 줄로 써보자. 나는 지금 뭐뭐해서 행복하고 감사하다.
이 시나리오를 쓰려면 목표가 이뤄진 시점으로 가서 그곳에 살고 있다고 생각해야 하는데 쉬운 일은 아니다. 목표를 이룬 자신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무엇을 하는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묘사해보자. 그것이 인생 시나리오다. 상상은 훌륭한 도구다. 상상은 그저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모든 이가 가치를 창조하기 위해 사용하는 정신적 도구다. 우리는 상상을 통해 우리가 가고 싶은 곳에 자신을 데려가 이미 그곳에 가 있는 우리의 모습을 봐야 한다. 목표를 달성한 사람처럼 걷고, 목표를 달성한 사람처럼 말하고, 목표를 달성한 사람처럼 행동해야 한다. 마음속에서 우리는 이미 그곳에 있기 때문이다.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X라는 생각이, 의식적인 마음속에는 Y라는 생각이 있다고 치자. X는 프로그래밍이자 패러다임이다. Y는 새로운 생각이다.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려 한다고 하자. 우리는 Y라는 생각에 감정적으로 이입하려고 애쓰지만 X는 그 생각을 재빨리 내쫓아버린다. 그리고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을 아주 불편하게 느끼도록 만든다. 사업을 저당 잡히고 집을 저당 잡히고 저축한 돈을 모두 날리는 등 오싹한 생각이 든다. 그러나 Y라는 생각을 계속 간직하고 감정적으로 이입하면 금세 Y라는 생각은 X가 되고 Y라는 생각이 편안해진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불편하다고 느끼는 생각에 감정적으로 계속 이입하라. 그러면 머지않아 그 생각은 상당히 편해질 것이다. 그 순간이 생각을 패러다임으로 전환하는 시점이다. 규칙 3. 스스로에게 엄격해져야 한다. 그 다음 핵심은 자기 규율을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다. 지금 우리가 규율도 지키지 않고 제멋대로 행동하며 살고 있다는 의미는 아니다. 단지 규율적인 사람이 되는데 우선순위를 둔 적이 없다는 의미다. 우리 자신에게 말한 대로 움직이라는 명령을 내리자. 최근 나에게 어떤 조언을 구한 한 여성에게 문자를 보냈다. 그녀는 내가 그녀를 위해 녹음한 음성을 듣기 시작했다.
한동안 녹음을 듣다가 멈췄고 그 후 다시 듣기 시작했다. 나는 그 사실을 알았을 때 다음과 같은 문자를 보냈다. 축하해요. 나는 당신이 녹음을 다시 듣기 시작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앞으로 30일 동안 혹은 60일 동안 이 녹음을 매일 들으면서 스스로 세운 규율을 지켜나가면 그 습관은 당신의 인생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칠 거예요. 마음과 우주의 법칙을 공부해야 한다. 의심과 걱정의 반대편, 긍정적인 주파수에는 이해가 있다. 우리는 우리 존재의 법칙을 이해하고 싶고 우리 자신을 이해하고 싶다. 또 우리의 의식 속에 형체도 없이 흐르는 힘이 있음을 이해하고 싶다. 그 힘에 형체를 부여하고 싶다. 이해를 높이는 유일한 방법은 공부다. 마음과 우주의 법칙을 공부해야 한다. 스스로 원하는 이미지를 떠올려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 이미지를 내면화할 때 사람들은 신념이라는 이름의 감정을 발전시킨다. 신념은 두려움의 반대편에 있다. 신기한 일이다. 신념과 두려움 모두 눈으로 볼 수 없는 뭔가를 믿는 것이다. 만일 우리에게 선택권이 있다면 신념을 선택하는 것이 당연하다. 신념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능력이고 믿을 수 없는 것을 믿는 능력이다. 또한 신념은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얻을 수 있도록 허락해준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다. 상상을 통해 의식적인 마음 안에서 보는 것이다. 우리는 믿을 수 없는 것을 믿는다. 상상 속에서 본 것을 가져와 내면화하고 이를 주관적인 마음으로 바꿔놓는다. 법칙에 따라 움직이는 주관적 마음은 곧 형체를 이루기 시작한다. 바로 이것이 믿을 수 없는 걸 믿는 것이다. 믿음은 몸을 통해 드러나야 한다. 우리는 앎에서 이해로, 이해에서 신념으로 나아간다. 신념은 신체적인 차원에서 웰빙으로 표현되며 웰빙은 불안과 정반대에 있다. 표현에 가속도가 붙는다. 마음이 편한 상태이기 때문에 속도를 올릴 수 있고 이는 창조로 이어진다. 반면 신념의 정반대는 붕괴로 이어진다.
우리의 습관은 이 두 방향 중 한쪽으로 우리를 이끈다. 부정적인 면을 강화하거나 긍정적인 면을 강화하는 것이다. 습관이란 잠재의식 속에 고정된 생각이다. 한 패러다임이 말하기를 공부하지 말라고 한다. 다른 패러다임이 말하기를 공부하라고 한다. 우리는 우리의 습관을 돌아보며 좋은 습관을 개발할지 말지를 결정한다. 나의 소리책갈피 소리내어 읽다였습니다.